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익명인증 사이트 만들기 세션을 맡은 고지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 말 그대로 익명인증이 가능한 사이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제 소개를 드리면 저희 피어스에 근무하고 있고 현재 Pulse.net SharePoint C#으로 금년도부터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Pulse.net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에 카테고리가 이제 SharePoint 카테고리가 새로 생겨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시간 나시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직 뭐 데이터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간간히 뭐 질문들이라든지 궁금한 점 있으시면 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세션에서는 SharePoint 인증 구조와 그리고 익명인증 사이트 활용하는 방법, 그리고 익명인증 권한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페이지에 익명 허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SharePoint 인증 구조를 간략하게 설명드릴 예정인데요. SharePoint 인증 방법은 크게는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뭐 디테일하게 설명드리진 않고 Window Claim 인증에 대해서 간략하게 구조를 설명드리고 익명 인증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동작되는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클라이언트에서 SharePoint 페이지를 호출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익명으로 호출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SharePoint는 다시 클라이언트에 사용자 정보를 묻게 됩니다. 그러면 클라이언트에서는 사용자 정보를 SharePoint에 다시 넘겨주게 되고요. 사용자 정보를 가지고 지금 여기 ADDS라고 Active Directory Domain Service로 이제 윈도우 인증일 경우에는 이쪽으로 호출을 해서 사용자 정보가 정확한지 확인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게 만약에 폼 인증 같은 경우에는 ASP.NET Provider, Membership Provider 쪽으로 호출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정보뿐만 아니라 그 해당 사용자가 어떤 그룹에 속해져 있는지 그룹 정보도 같이 가지고 내려오게 되고요. 쉐어포인트는 그 가지고 내려온 정보를 가지고 security token을 만들고 난 후에 다시 클라이언트에 해당 웹페이지를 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쉐어포인트가 간단하게 인증 구조 방식이 이렇게 동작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익명 인증으로 들어오게 되면 제일 처음에 열렸던 리퀘스트 웹페이지, 즉 이제 클라이언트가 쉐어포인트 쪽으로 날리는 이 페이지에서 중간에 있는 모든 단계를 다 건너뛰고, 그리고 쉐어포인트가 바로 토큰을 anonymous 토큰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익명 인증 사이트가 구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익명 인증 구조를 살펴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익명 인증 사이트 활용하는 방법인데, 쉐어포인트에 제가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이트를 자유롭게 만들고 그 안에서 게시판을 누구나 만들고 싶은 게시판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이제 가장 큰 활용 방법으로 두 가지를 뽑아봤는데요. 하나는 대학교 홈페이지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대외 사업용 회사 홈페이지 정도 비익명 인증 사이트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샘플로 만들어 놓은 이 사이트는 현재 그 쉐어포인트 2013으로 만들어진 쉐어포인트 사이트 중에 뭐 이제 외국에서 조사를 통해서 가장 많은 득표수를 얻은 사이트 두 개만 일단 올려놨고요. 여기에서 보시는 그 영국의 노스햄튼 대학교하고 그리고 남아프리카의 스텔렌보시 대학교 정도 이렇게 두 개를 추려봤고요. 대학교 홈페이지는. 그리고 대외사업용 홈페이지는 컴퓨터 솔루션 회사인 TCSC와 컨설팅 회사인 B2B 정도 거고요. 전부 다 이제 쉐어포인트 2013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한 번씩 들어가서 보시면 쉐어포인트 같지 않는데 쉐어포인트로 만들어져 있어서 놀라실 수 있을 만한 사이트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익명 인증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익명 인증은 사이트 단위로도 가능하고 라이브러리로도 가능한데, 그 모든 총괄하는 주체자는 역시 중앙관리에서 설정이 필요하고요. 거기서 설정된 값을 가지고 익명 인증을 허용할 수 있게 옵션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 때 여기서 이제 하단에 보시면 익명 허용이라고 있는데, 이 익명 허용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이 응용 프로그램에서 익명 인증이 사용이 가능해지는 것이고요. 이 중앙관리에서만 킨다고 해서 바로 사용할 수는 없고요. 사이트 단위 그리고 목록 단위가 설정이 되어야지 익명 인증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제 새로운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었을 때의 얘기고요. 그게 아니라 기존의 응용 프로그램에서 익명 인증을 허용하지 않았었는데 허용하고 싶은 경우에는 중앙관리의 응용 프로그램 관리에 가셔서 해당 응용 프로그램을 선택하신 후 인증 공급자를 선택하고 인증 공급자의 옵션을 변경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처음에 인증 편집이라고 해서 익명 인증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처음에 이제 익명 인증으로 만들게 되어 있으면 체크박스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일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중앙 관리 쪽에서의 설정은 끝나는 것이고요. 사이트 단위로 내려가서 사이트에서 권한을 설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리본은 사이트의 권한 설정 페이지의 리본 메뉴이고요. 위에 있는 화면은 중앙관리에서 익명 인증을 허용하지 않았을 때의 리본이고, 아래의 화면은 익명 인증을 허용하는 화면입니다. 제일 오른쪽에 보시면 관리 쪽에 익명 액세스라고 해서 익명 액세스에 관해서 설정할 수 있는 리본 버튼이 따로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직접 설정을 해주셔야 사이트 단위의 익명 허용 여부 혹은 라이브러리의 허용 여부 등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익명 액세스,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익명 액세스를 선택하게 되면 아래와 같이 다음과 같이 세 가지의 옵션이 있습니다. 웹사이트 전체의 익명을 허용할 것인지, 아니면 라이브러리 목록과 라이브러리 단위로 허용할 것인지, 아니면 허용을 막을 것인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요. 웹사이트 전체로 해서 허용을 하게 되면 상단에 보이는 익명 사용자라고 해서 익명 사용자가 선택이 된 경우에만 이렇게 익명 사용자라고 해서 권한이 부여가 되고요. 사용 권한 수준에 제가 금방 전에 선택했던 웹사이트 전체 혹은 라이브러리 혹은 이런 권한 수준이 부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이트 단위의 익명 인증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은 이제 목록 및 라이브러리입니다. 마찬가지로 목록에서 사이트 권한 설정 페이지로 들어가게 되면 다음과 같이 위에 화면은 익명 인증을 설정하지 않은 라이브러리고요. 아래는 익명 인증을 설정한 라이브러리입니다. 익명 액세스라고 따로 이제 버튼이 생기게 되고요. 사이트와 거의 동일한데 이제 항목은 좀 틀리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익명 액세스를 선택하게 되면 이제 목록 같은 경우에는 항목 추가, 편집, 삭제, 그리고 보기의 옵션이 주어지고 이 모든 옵션을 다 제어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항목 보기 옵션만 활성화되고요. 나머지는 다 선택할 수 없게 바뀝니다. 이게 왜 그런지는 좀 찾다가 못 찾았는데, 문서를 올리거나 이 문서에 대한 자체 편집 권한 때문에 항목을 편집하거나 추가하거나 이 권한이 부여가 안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이트와 동일하게 선택하게 되면 익명 사용자라고 해서 상단에 출력이 되고 그 사용 권한 수준이 체크한 옵션들이 다 표현되게 됩니다. 제가 지금은 항목 보기만 선택을 해놔서 항목 보기만 보이는 것이고요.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제 추가를 했으면 항목 추가 그리고 항목 보기가 선택될 것이고요. 항목 보기는 다른 항목이 체크되어 있으면 무조건 기본적으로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목록 및 라이브러리 설정하는 방법을 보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어플리케이션 페이지인데, 이제 저희가 말하는 그 레이아웃 페이지고요. 레이아웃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property를 상속받아서 코드 단에서만 처리가 가능하고요. 다르게 접근할 권한을 부여한다든지 하는 이제 그런 옵션이 없기 때문에 코드로만 처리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그 allow anonymous access라는 property에 무조건 리턴 값을 true로 준 상태고요. 기본은 위에 보시는 것처럼 base에서 상속받아서 처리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무조건 이제 true로 줌으로써 어플리케이션 페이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설정할 이렇게 해서 제가 익명 인증 하는데 필요한 것들은 다 설명을 드린 거고요. 데모를 보시게 되면 먼저 이제 지금 제가 했던 중앙관리 설정부터 그리고 사이트 설정, 목록 설정 등을 데모로 시험하고자 합니다. 중앙관리에서 이제 응용 프로그램 관리로 가셔서 새로 만들기를 하시면 2013은 컴퓨터 사양이 높아져서 standalone으로 설치하게 되면 최소 메모리 사양이 24기가이잖아요. 그거는 16기가밖에 안 되다 보니까 많이 버벅거립니다. 여기서 이제 IIS 설정에서 이제 새 응용 프로그램을 만들었을 때 옵션에 아래쪽에 보시면 익명 허용이라고 해서 나와 있고요. 기본값은 아니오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예로 하고 만들게 되면 익명 옵션이 리본에 아까 보셨던 그 리본의 익명 액세스 옵션이 활성화되게 되는 것이고요. 이 부분은 제가 먼저 체크를 해놓은 상태인데 편집했을 때 편집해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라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이고, 늘려서 여러 가지 페이지를 띄워봅니다. 찾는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지금은 제가 이제 샘플 사이트를 만들어 놓은 거고요. 여기서 이제 사이트 설정에서 익명 액세스 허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사이트 권한으로 들어가고요. 보시면 익명 액세스라고 리본 버튼에 써져 있고, 제가 지금은 체크해놔서 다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옵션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상위 루트 사이트인 경우에는 아래와 같이 그 클라이언트 개체 모델 사용 권한 요구사항이라고 해서 그 개발단에서 뭐 클라이언트 OM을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이제 접근할 수 있게 허용할 것이냐 말 것이냐 하는 루트 사이트의 경우에만 이 옵션이 표시되고요. 뭐 하위 사이트에 적용할 경우에는 이 옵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웹사이트 전체로 해서 설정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되면 지금 보시면 로그인이라고 로그인 안 된 상태, 이게 익명으로 접속이 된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뭐 NTL을 물어보지 않고 바로 접근이 가능한 것이고요. 여기에 제가 지금은 뭐 목록별로 권한을 다 익명에 다 주어서 이렇게 다 할 수 있는 권한, 뭐 편집 권한 같은 거 다 주었기 때문에 이런 메뉴가 보이는 것이고요. 라이브러리도 라이브러리에는 이제 뭐 보기는 가능하나 이미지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에는 익명으로 항목을 둘 수는 있는데, 뭐 이제 유저 라이브러리 같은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 유저 자체에 접근할 수조차 없습니다. 익명 인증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뭐 이미지 라이브러리만 라이브러리 중에서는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데모는 마치겠고요.